이십사 다시 삼. 부와 물질의 추구. 자기 자신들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돈, 물질적 재산, 모든 좋은 것을 그것을 필요로 하는 자들 가운데에서 나누어야만 한다. 자신의 부를 나누지 않는 인간은 불행하다. 아무것도 갖지 않은 사람들이 물질적 위안들로 축복받아온 자들보다 더 많이 나누려는 경향이 있다. 너희 중에 많은 이는 너희가 얻는 그 부와 영광을 정당화하고 이것을 행운의 탓으로 돌린다. 너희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너희 중에 많은 이가 너희 영혼들을 그 과정에서 악마에게 팔았다는 사실이다. 현실은 부의 막대한 양들은 죄를 통하여 얻어진다는 사실이다. 죄 없이 얻어질 수도 있는 부는 너희를 죄로 이끌 것이다. 재산에 대한 너희 사랑은 이웃에 대한 사랑을 파괴한다. 너희가 다른 이들의 불행들에 대해 돌보지 않고 이기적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너희는 하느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 너희 영혼은 결코 순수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것 때문에 내 앞에 오기에 적합하지 않다. 사기꾼이 큰 재물과 명성을 열망해야 한다고 너희를 설득시킬 때 진실은 이것이다. 너희가 공허하고 의미 없는 욕망들을 쫓으면서 바쁠 동안에 너희는 나에 대한 의무를 무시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부와 명성을 총동원하여 너희를 유혹하도록 결코 허용하지 마라. 왜냐하면 돈, 그것도 너무 많은 돈이 그 영혼을 부패시킨다는 것을 알아라. 현세에서 그 돈은 다 사용할 수가 결코 없을 만큼 그토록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자들은 먹을 것이 거의 없는 불행한 사람들에게 돈을 주어야만 한다. 이를 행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너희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 한 민족을 먹이고 입히기에 충분한 것을 너희가 이미 갖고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지나치게 갈망한다면 너희는 굶어 죽을 것이다. 너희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갖지 않는 자들을 돌보는 것을 의미한다. 너무 늦기 전에 깨어나서 진리를 받아들여라. 너희가 다른 이들과 재물을 나눠 갖지 않는 한 엄청난 물질적 재물을 가진 자들이 내 아버지께 호의를 찾아내기는 더 어려운 일이다. 이것을 기억하여라. 거의 가지지 못한 자들과 그들이 원하는 물질적 안락을 모두 가진 것으로 보이는 자들을 부러워하는 자들에게도 말하거니와 너희도 역시 조심해야만 한다. 재물이 너희 가운데에 축적되도록 결코 허용하지 마라. 그리고 재물이 내가 보기에 용납될 만한 것이라고 결코 생각하지 마라. 내 이름으로 축적된 재물, 금, 그리고 권력은 너희의 몰락이 될 것이다.
부자들에게 주는 메시지. 너희 중에서 재산을 갖고 있는 자들로 말하자면 나는 너희를 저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너희는 물질적 안락함을 누리고 있는데 이는 너희가 바른 길을 따라가고 있지 않다고는 의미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자신들보다 운이 덜 좋은 자들과 나누고 그들을 돌볼 책임이 있다. 이는 너희의 의무이다. 잘못된 것은 재산이나 물질적인 안락함이 아니다. 잘못된 것은 인생을 즐기고 너희가 경험하는 기쁨과 웃음이 아니다. 이것을 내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죄가 되는 것은 그것이 자아망상적이 될 때와 사치스러운 생활에 대한 너희의 욕구가 너희 자신의 신앙과 다른 이들의 복지를 넘어서는 수위를 취할 때이다. 너희의 부, 집, 옷, 그리고 재산은 하늘을 지나가고 있는 구름과도 같다. 그것들은 잠시 그곳에 있다가 다음번에 사라져버린다. 너희는 그것들을 다음 생 안으로 함께 가져갈 수가 없다. 너희 영혼을 돌보아라. 그리고 서로 서로에게 이승에서 너희 고통의 원인이 되는 자들에게 사랑을 보여주어라. 내 가르침을 따라 내 자비를 청해라. 오로지 그때에만 너희는 낙원인 새 땅에서 나와 합류할 것이다. 진리를 이해하는 영혼들이 내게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고 있을 때 전형적인 하나의 실수를 저지른다. 그것은 일단 물질적인 것들이 확보되면 그때서야 그들은 영적 여정으로 나아가는 게 확실하고 쉬운 일이라고 여긴다. 그러나 이것은 일이 작동하는 방식이 아니다. 너희는 반드시 너희 가족과 가정을 보호해야만 한다. 너는 너희에게 의존하는 자들을 먹여야만 한다. 그런 후에 너희는 세속적인 모든 물건들 앞에 먼저 나를 놓아야만 한다. 그것이 너희가 천국에 이르는 여권이 될 것이다. 만일 너희가 너희 마음 안에서 정말로 나를 끌어안고 싶어 한다면 물질적 사치들은 간직될 수 없고 그것들 위에 동일한 가치로 놓일 수도 없다. 사랑이 내가 청하는 모든 것임을 왜 그들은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의 구세주인 나를 위한 사랑, 아버지 하느님을 위한 사랑, 그리고 서로를 위한 사랑임을. 내 은총들 없이는 내 영광스러운 재림을 위해 너희는 너희 영혼을 준비할 수 없다. 너희의 금과 은의 보호막과 재산을 버려라. 너희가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용납하여라. 시간이란 이승에서 너희 창조주를 찬양하며 보내줘야 한다. 사람들은 멸망한 영혼들은 대죄 상태에 있는 자들이라고 믿는데 이는 반드시 사실이 아니다. 멸망한 영혼들은 나와 내 영원하신 아버지를 믿지 않는 사람들일 수 있다. 많은 이들이 마음이 선하다. 그들은 가족, 동료들, 친구들에 대한 사랑이 충만하고 또 인기가 있고 사람들이 좋아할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멸망한 영혼들일 수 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너희는 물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그들은 영혼이 육체적 요구만큼 똑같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지 않으며 그래서 영혼을 돌보기를 무시하기 때문이다. 너희가 이 세상에서 부, 재산, 권력을 갖게 되는 지위를 추구하느라고 모든 시간을 보낸다면 다음 생을 위해서 너의 영혼을 양육하거나 기도하기 위해 남는 시간은 거의 없기 때문이다. 겉보기에는 이들이 활동적이고 건전하며 세상에 걱정 하나 없이 재미로 가득 찬 삶을 산다. 그들은 가족을 먹여 살리고 자신을 의존하는 다른 이들을 돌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할 수 있다. 내 대답은 아니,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많은 경우 자신들의 육욕을 만족시키려고 그 나머지 것들을 목표로 삼고 있다. 물질의 추구는 사탄이 이용하는 방식이다. 시간이란 이승에서 너희 창조주를 찬양하면서 보내져야 한다. 내 영광스러운 왕국에 들어가는데 지극히 중요한 특성들은 신앙, 사랑, 겸손, 그리고 나를 기쁘게 하려는 열망이다.